반갑습니다. 구디호입니다. 오늘은 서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줄싸움도 조금 물도 시울도 좀 날리고 이래서 오늘 서쪽으로 물도 안 날리고 좀 서쪽에 고기가 좀 많이 나왔다고 하니까 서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1시간 11분 정도 남았습니다. 포인트 가서 한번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바람이 불고 조그만 태풍인 것 같아 가지고 하루 쉬고 비바람이 많아서 하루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님들 안전을 위해서 쉬어가고 오늘은 열심히 또 한번 갈치 한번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전에 갈치 좀 잡아갖고 가족들과 함께 구워 먹기도 하고 찌져 먹기도 하고 갈치 전 해갖고 좀 무도 맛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막걸리, 소주, 맥주도 드실 수 있게끔 많이 잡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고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이동 한번 합니다. 국도간년 쪽으로. 고기가 낱마리가 뚝뚝뚝 떨어져서 저도 지루하고 손님들도 지루하는 것 같아서 한 6마일, 6, 7마일 저 동쪽으로 한번 이동해 봅니다. 가서 영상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자, 낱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한 마리 해서 전체 고르지 못한 조항이라서 한번 이동하고 있습니다. 새바람 영향인지 수온이 24.8도 많이 내려갔네요. 한 2, 3도씩. 자, 또 이동 한번 해서 좋은 영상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놈 두 마리씩 달립니다. 와, 이거 축하드립니다. 금방 네 마리. 빨리 넣으시오 이제. 축하드립니다. 이동해서 그래도 무니까 입질이 쿡쿡 들어오니까 좋네. 아우, 비도 그치시고 걷고 흘렀다 앉아. 졸지에 1번 됐네 오늘. 야, 졸지에 1번 돼서 고기 잘 됐기다. 4시, 아직 앞으로 4시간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보십시오. 오늘 5시 이후로는 5시까지 하고 싶어도 5시까지 못합니다. 바람이 많이 터졌어. 올릴 때는 손 대지 말고 올릴 때는 스프레이 대면 안 돼요. 못다가 타버립니다. 힘을 내릴 때만. 어휴, 삼치 한 마리 올라왔네. 비가 많이 왔습니다. 아, 옮겨갖고 그래도 아이고 씨알 좋은 놈 한 마리씩 올라온다. 그래도 아이고 요 1타 몇 피고 하나 둘 셋 넷 삼치하고 야, 딱 씨알 좋은 놈 올라왔네. 다닥다닥 달리고 있습니다. 금방 12시에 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너구리 해가지고. 자, 살살 달린다. 망치가 요만 있네.
부지런히 한번 해보이소. 야, 삼치 많이 씹었네. 대삼치가 많이 설치는 것 같습니다. 야, 딱 빨리 잡아보십시오. 사장님도 15m 떴습니다. 사모님 15m 바닥에서 38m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35에서 38. 야, 금방 올라오더만. 저보다 나은 거지?
훨씬 낫죠.
예, 이 선자 1위 촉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쉽지 않으신데 이렇게 앵겨주시고.
아, 쉽지 않기는 옮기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장님.
아, 딴 데들은 안 앵겨줘요.
아이, 저는 옮기는 거 좋아합니다. 근데 물어야 옮기는 거지 안 물었는데 쓸데없이 옮겨봐야. 야, 씨야 좋은 놈. 그래, 안 좋아합니다. 빨리 묶고 치우자. 안 묻노. 그냥 고개 실신 눈에 비도 안 오고. 나 선수 다 돼간다.
그래, 두 벌 해도 되나요?
예?
두 벌 해도 돼?
예, 하십시오. 아무 상관없습니다.
물어봐야지.
세 벌 다 해도 됩니다.
네 벌씩이나 어떻게?
삼치포 이어보십시오. 삼치포 좋습니다.
35?
삼치. 삼치포 이어봐라고 좋다고 미끼. 좀 더 있어.
벌써 때려잡아가지고 잘라고 이거랍니다.
어?
빨리 뺐어요. 저 시야 좋은 거 많이 오르네.
엄청 맛있네요, 이거.
이제 다시 잡아야지.
순대가 엄청 맛있어요.
맛있게.
네, 진짜 맛있어요.
사모님을 위해서 내가 특별히 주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저것 오만 거 다 먹어보고 이 집 순대가 제일 맛있대.
진짜 맛있어요.
우리도 네, 순대 찾는다고 고생을 좀 했습니다. 맛없는 순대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 종류가. 그 중에서 한 10개 골라가고 이게 최고 낫대요.
진짜 맛있어요.
예.
최고예요.
이제 이모대로 팍팍 움직이네.
뭐요?
네.
이모대도 팍팍 움직거린다. 신랑 좀 입에 이어주고 그래 있어. 이래갖고 가십시오. 그래야면 줄이 덜 걸린다. 이모대도 이제 푹푹 한다.
이거 놨어요?
예, 놔주면 됩니다. 내가 1m 정도 올려놨습니다.
아, 예.
예, 입질 보고 들어온다 입니까? 35 정도 하십시오.
오, 오.
35 정도 하면 돼요.
35?
예.
네.
두 마리 달린 것 같습니다.
이제 재밌네.
예. 선장이 가만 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리저리 정보 공유하고 선장들, 다른 선장들하고 선장만큼 고기 잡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고기를 많이 잡아야 인연이 되고 내일 또 오지.
그죠, 그죠.
예. 친절은 기본적으로 깔린 기고 낚시배 선장 다 친절합니다. 자기 사업인데 친절 안 하신 분들이 어디 있습니까? 아따, 씨알 좋다. 보자. 뗄 수 있으면 퐁당퐁당 올리십시오.
아니 뭐 안 낚시자 먼저 걸려요. 걸리네.
옆에 걸려서 갔습니다. 다음에 줄잡이를 바꾸십시오. 줄잡이 물을 많이 타서 그래요. 사용해 보시면. 그리고 총잡이는 방아쇠는 안으로 달으십시오. 이리 잡으면 들 때 이리 빠져버려요. 또 비가 실어 온다. 이모 쪽으로 들고 가이소. 아무도 안 드십니다.
아무도 안 보여.
감사합니다.
사장님 입에 이어드리고 올라온다. 씨알 좋은 놈. 자, 보자. 2번 반을 올라왔고 저 사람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다. 3번 반을 믿게 따먹고 들어보세요. 형님 바로 내주있습니다. 영상 찍고 있다. 됐고.
자, 같이 올리세요, 같이.
사장님들 낚시 조금 더 다니셔야 되겠다, 앉아. 예. 근데 아까 앞자리를 조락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거기 실려가지고. 오늘 처음 하시는 것 같은데.
자, 같이 올리세요.
같이 무조건 같이 올려야 되면 기다리십시오. 그래야 딱 빠지기 편해.
자, 올리세요.
올리세요. 이래야. 같이 올려야 딱 같이 풀기가 좋습니다. 됐고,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이제 풀린 거.
풀리 갔네. 아, 통도 한번 쓸어 보십시오, 사장님. 풀치 통도 한번 이어보세요. 예, 잘게 해가지고. 풀치 통도 잘 묶었네. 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올라온다. 지금 올리면 안 돼. 원래 41m 돼 있노.
아, 저 올리고 저 수심 맞추고 있어요.
아까 35라 했잖아.
예, 예.
건들지 마십시오. 바로 땅을 찍습니까? 이러면 옆에 건다, 이가.
아,
그러니까 계속 영감이 잔소리를 하잖아. 땅을 찍을 필요는 없어. 수심 35로 찾아놨다, 아닙니까? 고기 무는 수심을.
35를 계속 넣어야 돼요, 사장님. 내렸다 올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 안 돼, 고기가.
35.
예. 계속 밥 주던데 밥을 줘야 어느 순간 달라붙습니다. 오리락 내리락 오리락 내리락. 개도 안 그러나 밥을 줘야 계속 줘야 주인은 인식하듯이 좀 이것도 그래요. 한 세네 번.
이거나 막 보는 거야, 이게.
예. 예, 그런 거 넣어도 됩니다. 통도 이어보시고. 금방 고기 위에 물었죠?
예.
예, 35 딱 맞습니다. 기다리고 있으십시오.
아?
아유, 갑자기 또 비가 많이 오네. 아유, 갱심이 안 좋네. 아유, 운정이하고 앉아. 기록이 적극 차네. 자, 뒷배하고도 딱 맞게 알아, 담배 사푸소.
집어동독에.
낚시어선 두모 이후 전방에 통발어선 유담호 주의하십시오. 예, 수고하십시오.
그래도 옮겨가지고 씨알 좀 깔치 좀 제법 좀 잡고 합니다. 보십시오. 와따, 씨알들은 다 좋습니다. 아유, 거의 뭐 가득 채운 분도 두세 분 있고 씨알은 좋네요. 오늘 이렇게 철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비 바람 불어서 하루 쉽니다. 휴양합니다. 휴양. 자, 철수 중입니다. 오늘 비 바람 불어서 휴양합니다. 내일 또 한번 열심히 또 와서 특대갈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주신 조사님 감사합니다. 비 오고 바람 불고 했는데도 낚시한다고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또 내일 좋은 포인트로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